오늘 제목은 아들입니까? 라는 제목인데요. 율법의 종에서 하나님 아들로. 지금 계속해서 갈라디아서의 말씀을 읽어 오시고 있는데 한 주제로 지금까지 계속하고 있습니다. 정말 구원받았다는 것이 무엇인지, 또 그 이전에 구원이 무엇인지, 지금 그것이 거짓 선지자들의 잘못된 교리를 통해서 지금 혼돈되고 있는 상황이죠. 다른 것이 혼동되는 것도 중요하지만 가장 심각하고 중요한 문제 아닙니까? 어떻게 해야 구원받는가? 이 어떻게 구원받는가에 대해서 잘못된 거짓 지도자, 선지자들이 뭐라고 했다는 거죠? 예. 그리스도 예수를 믿지만 또 율법, 전통, 이 특히 할례 이런 부분들을 꼭 지켜야 된다라고 하는 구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과 플러스 뭔가를 넣은 거죠. 지금 그거에 대해서 계속해서 바울은 통렬하게 아파하면서 또 분노하면서 또 강하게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또 말미에서는 또 그 부분이 어떤 부분이 조금 더 전환되는 부분이 있지만요. 그러면서 이제, 이제 우리가 좀 봐야 될 부분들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제일 처음에 종에서 아들로 된, 어떻게 우리가 이 종된 자리에서 하나님의 아들로 우리가 바뀌었는가에 대한 예화를 설명, 설명하면서 잘 설명하고 있죠. 일 절부터 보시면 내가 또 말하노니 유업을 이을 자가 모든 것의 주인이나 어렸을 동안에는 종과 다름없어서 그 아버지가 정한 때까지 후견인과 청지기 아래 있나니. 조금 뭐 이건 배경의 설명이 필요하겠지만 지금 설명으로 해도 좀 이해가 되실 부분이죠. 혹여 이 부모가 자녀에게 주려고 하는 어마어마한 유산이 있다. 더 큰 뭐 이렇게 뭐 재벌가나 이런 가정에는 좀 이해되겠죠. 뭐 일반 평민들에게는 평, 평범한 분들에게는 좀 이해가 안 될 수 있지만, 그렇게 될 때에 이 아이가 그 재산을 관리할 수가 없잖아요. 뭐 관리할 수 있는 뭐 능력이 없잖아요. 또 법적으로도 뭐 미성년자다 이러면은 그렇지 않습니까? 그때 최근 요즘에 뭐 어떤 설정을 해서 변호사라든지 누군가가 관리해 줄 수 있도록 뭐 그런 의미 있잖아요. 좀 그렇게 이해하시면 좀 편하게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이와 같이 우리도 어렸을 때 이 세상의 초등학말에 있어서 종노릇하였더니, 지금 계속해서 설명하는 그 초등학문이 바로 율법이죠. 그 율법을 통해서 어, 죄가 무엇인지, 그리고 누구를 기다려야 되는지, 누구에게만 답이 있는지를 계속 그리스도로 깨는, 어, 깨로 인도하는 몽학 선생, 예전에 성경에는 그렇게 나왔고 요즘엔 초등교사 이렇게 나왔죠. 그렇게 하지 않았냐. 자, 이제 사 절이 중요하죠. 그런데 이제 때가 참에, 참 중요한 말씀이죠. 이제 하나님의 시간이 온 것입니다.
크로노스, 카이로스 보통 설명을 많이 하는데요. 카이로스 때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그 시간이 이제 온 것입니다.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죠. 그렇게 그렇게 기다리고 기다렸던, 약속하셨던 그분이 오셨는데 정확하게 표현하고 있죠. 남자에게서가 아니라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그 기다렸던 여자 후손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율법 아래에 나게 하신 것은, 이게 굉장히 또 중요한 이야기죠. 여자에게서 났다, 처녀의 몸에서, 동정녀 마리아에서, 곧 조금 더 이야기하면 성령으로 잉태된 것 아닙니까? 동일한 사람으로 왔지만 오신 방법은 동일한 사람처럼 오지 않으셨어요. 이 방법이 맞죠. 성령으로 잉태해서 여자 혼자서 아기를 낳는 그 어떤 인류의 과거에도 없었고 미래도 없을 유일한 분이죠. 맞죠? 그렇게 오셨다는 것은 이분이 완전하신 하나님이라는 말이고요. 또 율법 아래에 나게 하신 것은, 그 말은 무엇입니까? 바로 율법을 제정하신 분이고 율법을 만드신 주권자이신데 완전한 사람으로 그 율법 아래로 들어오신 것입니다. 왜 그렇게 하셔야 됩니까? 그 이유를 오 절에 다 나와 있죠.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 우리죠. 결코 죄에서 또 죄로부터는 율법의 저주 아래에 있다 그랬잖아요. 사망과 지옥 그 저주 아래에서 결코 이 율법을 다 지킬 수 없는 우리의 이 무능함, 이 연약함 아래에 있는 우리를 위해서 율법 아래에 오셨다. 하지만 미리 아셔야 되겠지만 그분은 율법 아래에 있지만 율법을 어기지 않은, 완전한 죄를 짓지 않은 그런 완전한 사람을 오셨죠. 그래서 무엇 때문에 오셨죠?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그분이 죄를 지어서 십자가에 죽으신 것이 아니라 그분 또한 이 땅에서 죄, 죄 때문에 죽은 것이 아니라 반대로 율법 아래에 있는 모든 죄 가운데 죄를 벗어날 수 없는 율법의 결과인 저주 아래에 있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속량하시려고 우리의 죄를 다 짊어지시고 다 지불하시고 다 갚으셨어요. 그래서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시고 이제 우리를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게 해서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줄 것이다 안 했죠? 주었다. 믿는 자 조건입니다. 그 믿는 자라는 조건 아래 이제 영접이 들어갈 수 있는 거죠. 맞죠? 영접, 기도 뭐 이렇게는 안 나왔잖아요. 맞죠? 예수님을 나의 주주로 고백하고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반드시 그때는 어떤다고요? 하나님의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이 설명을 쫙 하고 있는 내용인데요. 그런데 육 절 보시면 조금 더 구체적으로 나왔죠. 이게 얼마나 참 어마어마하고 감격스러운 일인지, 너희가 아들이므로 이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성령이시죠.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어, 아빠, 아버지. 우리나라 표현도 우리가 아빠, 아버지 그렇게 하는데요. 어떤 해외 거의 대부분의 많은 똑같지는 않지만 이 아빠, 엄마만큼은요 희한하게 다른 뭐 언어권에도 비슷해요. 뭐 맘마, 아빠, 어릴 때 막 엄마, 엄마, 아빠 이러잖아요. 맞죠? 그것처럼 진짜 가장 어, 친근하고 가까운 아버지, 그런 표현이 바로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왜? 우리가 아들의 영을 받아서 우리가 아들의 명분을 얻었기 때문에. 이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래서 칠 절, 그러므로 네가 이후로는 뭐가 아니죠? 이제 보십시오. 아들이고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데 그 하나님을 우리가 종입니까? 종이 아니다. 아들이니 아들이면 하나님을 말미암아 유업을 받을 자니라. 자, 이제 이 종의 신분, 율법 아래 있던 우리가 이제는 그 율법 아래 오신, 그래서 우리가 율법 아래에서 저주받아야 될 그 저주를 대신 짊어지시고 지불하신 그 아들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또한 그 자리로 옮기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그래서 오늘 어, 백사십일 페이지 우리 묵상에서 보면 아, 참 한 줄 명, 명언이라 해야 되나요? 뭐 이렇게 되나요? 보시면 옆에 보면 예수님이 우리처럼 되신 것은 우리를 그분처럼 되게 하기 위함이다. 참 어, 짧은 구절이지만 레슬리 누굽니까? 잘 모르는 분이라서 제가 플린이라는 분이 이렇게 말씀을 말을 했다고 합니다. 이 예수님이 우리처럼 이렇게 날아, 낮아지고 우리를 위해 죽으신 이유는 우리를 그분처럼 되게 하기 위함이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어, 아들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부 하나님을 아버지 아버지라고 부르잖아요. 맞죠? 또한 우리가 그 아들의 신분을 허락하셔서 그분의 죽으심으로 그분의 속량으로 인해서 우리가 그분을 또 믿음으로 은혜로 믿음으로 인해서 우리가 또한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똑같이 그런, 이거는 지금 우리는 뭐 너무 당연한 이야기고 뭐 감격도 없고 뭐 뭐 뭘 그래 뭐 대단한 이야기입니까 하지만 저 저번에 설명드렸잖아요. 유대인들에게는 이게 말이 안 되는 이야기. 감히 하나님도 하나님이라고 부를 수 없는 그런 지금 딱 자들인데 아버지 이렇게, 이건 정말 뭐 엄청난 진짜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아들이 되었는데 왜 다시 이게 두 번째는요 이렇게 가는 거예요. 종으로. 이렇게 은혜로 구원받았는데 왜 자꾸 종노릇 하려고 하냐, 다시 종의 신분으로 돌아가려고 하냐. 이렇게 안타까운 이야기가 어디 있습니까? 그것도 예수 그리스도의 속량으로. 이 보통 가치입니까? 보통 공로입니까? 이걸 왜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또 네가 왜 그렇게 아들로 얻어놓고 또 과거로 돌아가려 하냐. 지금 그 이야기가 팔 절부터 나오죠. 그러나 너희가 그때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여 본질상 하나님의 아들이 아, 하나님의 아닌 자들에게 종노릇 하였더니 이제는 너희가 하나님을 알 뿐 아니라, 중요하죠. 이제는 못했다고요? 하나님을 알 뿐 아니라 더욱이 더 감사한 거, 하나님이 아신 바 되었거늘. 우리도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 또한도 우리를 아신 바 되었다. 이 뭐 쉽게 이야기하면 뭐 안다는 표현이 우리가 지금 이해하고 있는 한글의 안다라는 단어를 이해하시면 안 된다고 했죠. 이 안다는 거는 그냥 지나가다가도 뭐 마주치는 아는 사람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 우리를 안다는 것은 이제 그렇게 알 수 있는 것은 성령께서 이제 우리 안에 오셨어요. 보통 아는 정도가 아니라 자주 설명하죠. 야다 부부끼리 속속들이 알 만큼 그렇게 해서 한번 만나고 그냥 지나가는 그런 먼 친척 같은 관계가 아니라 이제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 언제나 소통하고 교제하고 사귀는 그런 관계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왔는데 어찌하여 다시 약하고 천박한 초등 학문으로 돌아가서 다시 그들에게 종노릇하려 하느냐. 이 이야기가 계속해서 나오는 같은 이야기 아닙니까? 왜 또 율법을 통해서 그걸 더해야지만 구원받는다고 그렇게 해야지 된다고 지금 왜 속고 있느냐 이 말이에요. 너희가 날과 달과 절기와 해를 삼가 지키니, 뭐 유대인의 율, 율, 율 전통 이런 거죠. 그걸 통해서만이 또 구원받을 거, 거라고 또 주장하는 자들에 대한 또 이제 안타까운 마음이죠. 십일 절 내가 너희를 위하여 수고한 것이 헛될까 두려워하노라. 어떻게 이 복음을 너에게 전했고 또 어떻게 너희들이 구원받았고 이렇게 왔는데 왜 다시 과거로 돌아가려고 하느냐. 지금 그 이야기로 안타까운 마음으로 오늘 구 절까지는 이 마무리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야기를 다시 정리해서 두 가지를 같이 계속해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어, 지금 이 부분까지는 바울은 한쪽 부분만 지금 계속 이야기하고 있죠. 하지만 갈라디아서만 봐도 전체를 봐서는 두 가지를 같이 이야기하고요. 또한 바울의 모든 서신, 아니 성경 전체가 이 두 가지를 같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뭘 두 가지를 같이 이야기하느냐? 구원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제일 첫 번째, 지금 이 부분이죠. 결국은 왜 너희들이 받은 구원을 잘 이해하지 못하느냐? 그럴 수 있잖아요. 우리가 지금 현대 교회를 통해서도 동일합니다. 너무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고 그분이 나의 구원자이심을 믿고 그분이 나를 위해 죽으심, 살아나심을 믿고 그렇게 해서 신앙생활하고 예배생활하는데 어떻게 보면 참 순수하고 참 가난한 신자죠. 그런데 뭔가 잘못된 이 가르침과 지식을 통해 아직 내 구원에 대한 확신이 없는 거예요. 아, 내가 이래서 되겠냐? 뭔가를 좀 더 해야지. 뭔가 또 좀 뭔가를 해야지. 맞죠? 우리가 거룩한 부담감으로, 거룩한 하나님을 향한 거룩한 마음으로 이런 마음이 아니라 불안한 거예요. 내가 구원받은 게 맞을까? 이렇게 해서 구원받을 수 있을까? 라는 구원이 흔들리는 분들이 너무 이 땅에 지금 한국교회, 전세교회 많다는 거죠. 그래서 어떤 잘못된 이단 사상이 히트를 치고 지금까지도 영향을 주고 있냐면 이제 구원파죠. 맞죠? 이 잘못된 이제 그것 자체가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구원파, 특히 뭐 구원파도 세 종류가 있지만 박옥수 구원파를 예를 들면 몇 월 며칠 날 구원받았다. 그거 알아야 된다. 그거 모르면 구원받은 거 아니다. 또 이제 한번 구원받았으면 어, 다시는 죄 회개할 필요 없다. 구원받은 회개로 끝나는 것이다 라고 주장하는 뭐 구원파마다 조금 조금씩 다르긴 한데요. 일단 가장 우리가 대표적으로 알고 있는 교리죠. 그 교리가 너무 이제 선명한 거죠. 그러니까 이제 구원이 흔들리고 구원받아 놓고도 자기가 구원받은 것이 무엇인지를 모르고 자꾸 뭔가를 더 해야지만 구원받을 수 있다고 하는 자들에게는 너무나 참 구미가 당기는 말이죠. 그렇게 해서 많은 사람들이 속고 넘어지고 지금도 끌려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 맞습니다. 지금 무슨 이야기입니까? 반드시 여러분이 구원받았는데도 구원받은지를 모를 만큼 자꾸 불안해하고 신앙생활을 한다면 그것만큼 하나님 보실 때 하, 불쌍하지 않겠습니까? 지금은 갈라디아에서 읽었던 부분은 그 부분을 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미 그리스도 예수의 십자가의 보혈로 그거로 다 구원받았는데 왜 잘못된 가르침을 받아가지고 또 구원이 흔들리고 뭘 더 해야 되고 뭘 해야지 구원받는지 속고 있느냐? 왜 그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공로를 자꾸 가치 없게 여기고, 아니 어떻게 보면 그 십자가와 뭔가 더해진다면 십자가는 필요 없는 거죠. 어떻게 보면 그만큼 가치 없어지는 거잖아요. 왜 그렇게 알고 있냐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또 한 가지 이제 구원의 확신, 그 다음 것입니다. 이분은 어떤 이제 진짜 구원이 뭔지 모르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과 그 사랑도 없이 그냥 어쩌다가 교회를 와서 있거든요. 분명히 끌려왔던 따라왔던 어떠다가 와가지고 아직 아무런 구원에 대한 메시지도 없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고 영접하지도 않고 진짜 아무것도 없는데 그냥 내가 교회를 다니고 혹시 뭐 그럴 안 그렇겠지만 우리 부모가 그냥 믿으니까 우리 부모님이 뭐 신앙생활 잘하고 뭐 하니까 나도 뭐 구원 받은 거지, 우리 와이프가 뭐 잘 믿으니까 나도 뭐 따라다니면 뭐 구원 받겠지 하고 착각하고 있는, 이번 주 본문을 근거로 들면은 어떤 이야기입니까? 이 세례 요한이 했던 바리새인 그리고 서기관 유대인들처럼 나 뭐 유대인이야, 나 유대인이야, 이 혈통이야, 내가 이 안에 있다면 아브라함의 후손이지 않냐, 뭐 아브라함의 후손이 구원받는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고 회개하지 않고 주님께로 돌아오지 않는 자들에게 했던 메시지가 대부분 세례 요한의 독사 같은 강력한 메시지죠. 그건 세례 요한이 정말 미워서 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사랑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이야기한 거 아닙니까? 독사의 자식들아 붙어 해가지고 도끼가 지금 지금 네 뿌리에 지금 찍기 직전이다. 그런 강력한 메시지를 통해서 네 구원받은 거로 착각하지 마라. 지금 한국교회, 지금 세계교회, 지금 현대교회도 들어야 될 메시지죠.
구원받지도 않고 예수 그리스도 뭐 듣기만 하고 알고 있는, 그냥 지식적으로만 알고 있는, 뭔가 그냥 위인 정도로 알고 있는데 내가 구원받은 것처럼 교회 다니니까 뭐 기도도 나름대로 한다고 하니까 이런 것으로 내가 구원받았다고 착각하고 앉아있는, 또 계시는 모든 분들에게는 또 반대 이야기죠. 맞죠? 정말 구원받지 않았는데 구원받은 것처럼 앉아있는 그런 자들에게는 빨리 돌이키는, 어, 그것이 바로 구원에 대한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자, 제가 왜 이런 고민을 하느냐, 지금 시간이 좀 갔지만 어, 이 고민들이 정말 끝까지 오는 우리에 대한 하나의 숙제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구원받았다고 확신을 가져버리고 구원으로 다 끝났다고 하면 아까 구원파처럼 폐단이 있죠. 그 이후에는 또 우리가 죄를 짓고 넘어지고 실수하고 자빠지고 죄악을 범할 때 구원받았기 때문에 다 끝났어 라는 그 메시지 때문에 우리는 또 예, 방종하고 어, 또 타락할 수 있다는 거죠. 그렇다고 반대로 내가 구원받아 놓고도 모르고 막 또 이렇게 불안해가지고 막 그냥 진짜 진짜 우리가 말하는 복음의 누림이 없이 억눌려서 벌벌벌 떨면서 사는, 그래서 아무런 이 세상에 이 복음의 감격과 감사가 없이 불안한 삶을 살아가는 안타까운 자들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역사, 교회사적으로 계속해서 이 어떻게 보면 싸움이라고 해야 되나요? 싸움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 두 가지 지금도 올라가는 흐름인데요. 자, 우리는 지금 개혁주의, 칼빈주의 아래 장로교가 탄생되어 있습니다. 보통 이제 칼빈이 그 시작이라고 우리는 다 알고 있는데 그 이전으로 가면 또 어거스틴이 그 배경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어떤 말이죠? 오직 은혜로 구원받는다 라고 성경 그대로의 가르침을 받은 그 어거스틴을 통해, 그 어거스틴의 은혜 구원론을 통해 우리가 루터, 칼뱅을 통해 종교개혁이 일어났잖아요. 그와 또 반대되는 사상, 이건 완전 이단인데요. 펠라기우스라고 행위 구원을 주장한 것입니다. 행위를 해야 된다. 행위를 통해서 어떻게 보면 율법주의자, 유대주의자 같은 의미죠. 완전 이단인데요. 행위 구원을 주장했어요. 그것을 어떻게 보면요, 지금 로마 가톨릭, 지금의 어떻게 보면 천주교라고 할 수 있겠죠. 그 부분이 지금 흘러가고 있는 흐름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어거스틴의 흐름 속에서 이제 뭐 펠라기우스, 뭐 천주교에 다니시는 분들이 이 말씀을 들으면 좀 마음이 안 좋을 수 있겠지만 우리 개신교에서 또 신학적으로는 어, 구원론이 틀렸다고 분명히 확실하거든요. 그렇다면 그 부분을 넘기고 이제 어거스틴의 구원론을 이어받은 루터와 칼빈, 지금까지 우리가 있는 은혜 구원을 어, 한다면 거기에서 또 하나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 문제가 있을 수 있는 이유가 뭐냐? 구원받았다는 것이 너무나 은혜로 구원받았기 때문에 어떻게 될 수 있다는 거죠? 안 그래야 되는데 그럴 수 없는 일이라고 어제도 바울이 수요일입니까? 제가 설명드린 것처럼 그럴 수 없어야 되는데 너무 그 속에 있다 보니까 뭐죠? 방종하고 타락하는 거죠. 그게 이제 종교개혁 이후에 일어났던 뭐랄까 많은 드러났던 부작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칼빈 또한 그 성화와 그리고 성화의 삶, 구원받은 자의 삶을 많이 가르쳤는데 그 부분은 많이 가르치지 않고 어, 은혜로 구원받는 것만 계속 강조하고 가르치다 보니까 방종하고 타락하는 흐름들이 났죠. 거기에서 나왔던 사람이 여러분이 그 잘 아는 알미니우스라는, 알미니안이라는 표현이 나왔잖아요. 알미니우스라는 사람이 나왔습니다. 이 알미니우스도 칼빈의 제자이고 칼빈주의자였습니다, 원래. 근데 이렇게 칼빈주의자들을 보니까 많은 자들이 구원에 방탕하는 이 은혜를 가볍게 여기고 가치 없게 여기니까 뭐라고 주장했냐면, 그래, 은혜로 구원받은 것은 맞지만, 이 은혜로 구원받았지만 구원이 취소될 수 있다까지 하는 거예요. 너희들이 그렇게 한다면 은혜를 거부할 수 있다. 하나님이 은혜를 주신 건데 하나님 백 퍼센트 구원으로 은혜를 주신 거지만 네가 하지 않으면 구원을 취소될 수 있다. 파산할 수 있다. 이 영향 아래에서 똑같다고 할 수 없지만 이제 웨슬리가 나온 것이죠. 웨슬리가 나온 거죠. 근데 우리가 무조건 우리는 이 노선이 아니지만 충분히 이해될 수 있는 주장이죠. 왜? 구원받아 놓고 그 은혜로 은혜를 가치를 가볍게 여기고 우리의 죄성은 그렇게 참 악랄해요. 예, 우리가 그 십자가를 놓쳐버리면 그쪽으로 끌려갈 수 있다는, 그래서 안 된다. 구원 취소된다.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되겠습니까? 달라진 거죠. 아, 그래. 내가 은혜로 구원받았으면 맞고 내가 무엇을 행위를 더해서 구원받는 건 아니지만 나 또한 이 구원의 가치를 놓쳐버리고 한다면 구원도 바뀔 수 있구나 라고 주장을 하고 이 부분을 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또 달라지겠죠. 또 삶이 바뀌겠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삶을 강조할 수밖에 없는 게 우리가 알미니안이라고 하는, 그렇게 해서 나온 거예요. 시작은 충분히 이해될 수 있는 시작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신학적인 성경적인 노선은 한 번 구원은 영원한 구원이다. 바뀌지 않는다. 오늘 좀 신학적인 이야기 많이 나왔지만 나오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우리가 교회사를 통해서도 이런 두 가지 흐름으로 왔다는 것은 계속해서 이 문제만큼은 우리가 고민해야 될 부분이고 간과하지 않아야 될 부분이고, 성경에서도 바울은 두 가지를 항상 같이 하고 있어요. 당연히 은혜로 구원받고 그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는 예정된 예정론과 함께 영원히 취소될 수 없습니다. 우리는 그 신앙을 확실하게 믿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것만을 우리가 너무나 확실하게 갖고 있기 때문에 삶이 방종하고 타락하는 이 죄성, 이걸 가지고 우리는 이용하고 하면 안 되는데 자꾸 십자가를 지고 가야 되는데 십자가를 타고 가는 본성만큼은 우리에게 있다는 것을 간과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어제도 말씀드린 다시 결론입니다. 어디로 가야 됩니까? 날마다 바울이 고백했던 것처럼 죽노라. 구원받았기 때문에, 그 구원받았을 때 예수님이 죽으신 그 자리에 내가 죽었고 그분이 살아났기 때문에 내가 살아난 것으로 끝난 게 아니라, 그 자리에서 끝났지만 그것으로 우리는 죽음이 끝난 것이 아니라 우리 날마다 죽어야 되는 거예요. 날마다 새로 구원받아라 말이 아니잖아요. 맞죠? 날마다 십자가 앞에 서는 것입니다. 우리는 언제나 이 알미니우스의 주장도 저는 충분히 이해된다고 생각합니다. 맞다고는 제가 말하진 않지만 이해돼요. 왜 그 말이 나왔는지, 왜 그런 주장을 했는지. 그래 놓고도 우리는 십자가 앞으로 가지 않기 때문에 그래 구원도 취소될 수 있다라고 차라리 말해버리면 안 갈 수가 없겠죠. 맞죠? 근데 그건 아니지만 우리의 신앙은 항상 기억해야겠죠. 뭐라고요? 예, 우리 날마다 십자가 앞에. 그래서 두 가지를 항상 십자가 앞에 설 때마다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 은혜로 구원받았구나. 나 대신에 주님이 죽으셨구나. 와 함께 그래 나는 또 죄인이구나. 죄인일 수밖에 없구나. 그래서 날마다 그분이 죽으심을 바라보고 내가 또 사악한 짓을 하고 죄악에 끌려가더라도 또 회개하고 자복하고. 그게 없다면 자복할 필요가 없잖아요. 구원받았는데 뭐 다 끝났는데 뭐 이미 천국에 입성됐는데 뭐 뭘 좀 잘못하면 어때? 라고나 하는 마음이 그럴 수 없는데 그게 온다니까 인간은. 그래서 우리는 십자가 앞에 또 서는 것입니다. 또 우리의 죄를 주님 앞에 내어놓고 자백하고 회개하고 돌이키고 그렇게 삶을 끝까지 살아가는 거예요. 그게 성화의 삶이죠. 맞죠? 칼빈은 처음부터 이렇게 가르쳤는데 한 부분만 너무나 강조됐기 때문에 우리가 많은 어려움들이 지금 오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단순한 이야기가 아니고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교회에도 일어나고 있는 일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이 잘 기억하시고 어, 복잡한 설명이지만 한 가지만 기억하면 돼요. 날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이지만 십자가 앞에 그 은혜로 감격으로 살고 또한 두려움 가운데 떨림으로 바울이 고백했던 것처럼 구원을 이루라는 말이 그거예요. 우리가 구원을 이루어가라는 건 주체가 되라 말이 아니라 그렇게 우리가 마지막까지 이 은혜의 가치를 놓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딴 길로 간다면 돌이키라는 것입니다. 오늘 그 부분을 가지고 여러분이 하루를 또 여러분의 길을 걸어가는 여러분의 유업을 마음껏 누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기도드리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오늘도 십자가 앞에 섭니다. 주님이 그 자리에 죽으심을 봅니다. 그분이 살아나심을 봅니다. 우리 또한 그 십자가에 죽고 또 살아남을 날마다 확인하고 바라보며 주님 앞에 우리의 죄를 자복하며 회개하며 또 주님의 은혜와 감격으로 기쁨으로 승리로 살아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 크신 하나님의 무한하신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충만교통 역사하심이 하나님의 아들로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유업을 이을 자로 우리를 부르시고 그 은혜 가운데 그 은혜의 가치를 소중히 간직하며 살아갈 십자가 앞에 날마다 죽고 또 살아날 우리 사랑이 흐르는 교회 모든 가족들과 자라고 있는 후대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